예.
다시 뵈니까 좋습니다.
아니, 저는 그날 뵈려나 당시에도 바쁘시지만 요즘은 뭐 더 바쁘실 것 같으니까.
예, 아, 요, 요, 요번 주는 뭐 그냥 들어오시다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문에 보면 우리가 그 지방시를 이제 밀어내고 이제 인천이 일 위로 올라왔어요.
네.
비율이 굉장히 저희가 낮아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두, 그러니까 제가 연세대 덕을 많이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일자리 평가 이런 것이 이제 저희가 굉장히 높았어요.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만 뭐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게 이제 근데 그거는 이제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니까 데이 슈퍼컴퓨터에 레이더를 연결하면은 암호 체계는 양자 컴퓨터는 바로 풀고, 양자스터 이거 얘기하지만 거기도 마이크로바이옴이나 이런 거가 계산 물량이 워낙 엄청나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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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렇게 오른쪽으로. 예, 아유. 우리는 한 지금.
알겠습니다.
도민을 위해 달려온 지난날. 경기도의회는 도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다양한 자치법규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천삼백팔십만 경기도민과 함께 새로운 지방자치의 시대를 열어가는 경기도의회. 도민의 삶에 힘이 되는 정책을 함께 고민하는 곳. 경기도의회가 광교에서 자치분권 백 년의 희망을 심겠습니다.